안녕하세요, 배아재입니다. 타이어 그 tread 궁금하신 분들 위해서 지금 잠깐 촬영해 봅니다. 지금 뭐 한 절반 정도 달았나? 이 타이어를 기점으로 잠시만요. 이게 이렇게 거꾸로 해야 되나? 모자를 거꾸로? 거의 다 달았네요. 보이십니까? 네, 거의 다. 지금 진짜 조금 남았습니다. 제가 볼 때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해야 될까요? 사십 퍼센트 정도? 균등하게 잘 편마모 없이, 네, 이쪽 뒤쪽, 아, 그 조수석도 네, 편마모 없이 잘 왔습니다. 근 사만 킬로 정도 탔을까요? 모르겠네요. 거의 다 달았네요. 와, 네, 보십시오. 네, 이렇게 해야 되나? 모자가 거의 다, 네, 이렇게. 뒷타이어는 좀 덜 하려나? 이게 뭐 비슷하네요. 저쪽에 보이는 어? 뭐 박힌 듯한 저 펑크 났던 데인가? 네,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비슷하게 타이어 이천십구 년도짜리 걸 갈았고요. 작년에 갈았고, 뭐 네, 요 타이어 쓰실 분들은 그냥 참고만 하십시오. 그냥 무난했다, 쓸만했다, 선방했다, 요 정도 느낌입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여러 가지로 확인시켜 드렸으니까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다음 타이어는 마제스티 정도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조금 이게 빗길에는 제가 느끼기에는 약 다음 타이어는 마제스티로 갈까 생각 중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